여기는 문희마을입니다. 동강을 앞에 바라보고 있는 오지마을인데요. 정말 오랜만에 와봤거든요. 한 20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많이 변했네요. 옛날 시골 맛은 하나도 없어졌습니다. 펜션도 많이 들어서고. 동강의 아름다운 뼝대를 보기 위하여 칠족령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파른 산길인데요. 칠족령에 가면 아름다운 동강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망을 할 수 있어요. 아, 강원도인데도요. 생강나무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칠족령까지 가는 길도 조금 가파른 편입니다. 이런 길을 계속해서 올라가야 돼요. 돌탑이 쌓여 있네요. 드디어 동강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저 앞에 동강 보이시죠? 칠족령입니다. 이 일대가 아름다운 숲으로 선정되었었다고 해요. 정말 아름답네요. 아, 진짜 탄성이 나올 만큼 아름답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앞에 보이는 큰 바위 같은 것들 있잖아요. 수직으로 절벽으로 있는 거, 그거를 뼝대라고 하는데, 뼝대는 수직의 바위들을 나타내는 강원도 사투리라고 합니다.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웅대하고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칠족령까지 트레킹 마치고 아름다운 뼝대를 보고 동강 뼝대를 보고 이제 <laughs> 맛있는 점심시간입니다. 연포마을로 이동하는 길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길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비경을 만날 수 있어요. 여기는 나리소 전망대에서 바라본 동강. 너무 아름답죠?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네요. 해가 기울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장마을 앞 동강 강가의 뼝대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칠족령에서 바라본 그 바로 앞 부분이 되겠어요. 저 근경에서 바라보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신발 오늘 고생 많이 했습니다. 등산화.
맨날 서울 시내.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어요. 숙소는 데일리 호텔 앱을 이용해 예약했거든요. 데일리 호텔 앱은 당일 예약하기 좋은 앱입니다. 저희도 저녁 식사하면서 80% 가까이 할인 특가로 나온 리조트를 예약했어요.